그러니까 다툼이란 게 스타일 자체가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아예 말을 안 해버린 스타일이어서 깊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싸움이.
있으시나요? 음.
음.
그냥 어 싸움 뭐 틀어진 일이 있으면 조금 말을 안 하, 하루 정도 안 하다가 그 다음날 또 얘기하고 이래버리니까.
아, 음, 음,
대화로 좀 쓰고.
네. 막 소리 지르는 스타일도 아니고 둘 다.
아, 어,
아,
막 그렇다고 막 욕을 하는 것도 아니고.
서운해지구나.
아, 맞아요.
그러니까 더 말을 안 할 뿐이지.
어,
그러니까 그 결혼 준비할 때도 조금 당연히 의견 충돌은 있죠. 왜냐면 가치관 자체가 다르니까.
음, 음,
저는 약간 가성비 스타일이고 그리고 여자분들은 이제 당연히 좀 이제 생애 한 번뿐이니까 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일반적으로.
음, 아, 맞아.
음, 그래서 여성분들은 좀 더 뭐야 해보고 싶었던 거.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저는 사실 막 어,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좀, 이렇게 좀 실용적인 실속 있는 결혼을 했으면 좋겠어서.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 사실 조금 있었거든요.
음, 음,
누구나 그럴 수 있겠지만 거기서 그냥 말을 안 해버리니까 서로.
많이 실용적으로 했지 않았어요?
아, 근데 저희만큼 실용적으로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사실 좀 아영간사가 많이 맞춰줬죠. 맞춰줘서 이렇게 조율을 했는데, 음, 그래서 뭐 막 그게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어,
예, 또 그것도 훈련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서로 이제 또 죽는 시간?
어, 그냥 뭘 하든 무조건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
아,
되게 오해하는 게 그 막 이렇게 간사들이 결혼했으니까 막 이렇게 잘 살 거다.
잘 살 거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이.
그거는
아니, 여기 청년들이 이런 것도 되게 궁금할 것 같아요. 막 이런 말 있잖아요.
아, 똑같아요.
아니, 연애, 연애 때랑 결혼은 달라. 막 이런 말 있잖아요. 연애 때는 안 싸워도 결혼하면 맨날 싸운다.
음,
부딪히는 게 더 많다 이러는데, 진짜 사실 그렇게 다른가요?
달라요. 언니 지금
나는, 나는 안 그럴 것 같은데.
시청자 입장에서 말씀하신 건가요?
나는 안 그럴 것 같은데.
그 주제가 좀 달라지는 것 같은데. 그 다투는 주제.
어, 음,
예를 들어서 연애할 때는 저는 약속 시간에 대한 게 엄청 예민했거든요.
어, 음,
예를 들어서 30분까지 만나야 되면 적어도 서로를 배려하면 25분이나 20분까지 와서 기다려줘야 되는 게 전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어. 난 유일이랑 못 만나겠다.
어. 어. 근데 거기서 자꾸 늘 30분에 제가 전화하면 30분에 이제 출발을 한대요.
어, 아, 음, 어, 어,
그러니까 저는 한 10분 미리 와서 한 20, 30분씩 기다려버리니까 막 분노가 올라오는 거죠. 자주 있으니까. 저는 항상 뭘 하면 한 두세 번 얘기하거든요.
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거 정말 싫어해요.
아, 어,
그런데 하여튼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많이 싸웠다면 이제는 이제 뭐 집안일로 막 다투기도 하고 막 그 뭐 시댁에 가는 걸로 막 다투기도 하고.
음. 되게 더 디테일해지는구나.
그러니까 이게 주제가 달라질 뿐인 것 같고 뭐 다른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음. 근데 그게 좀 더 잦아지나요?
다툼이요?
음.
음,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어,
음, 그렇지 않아요.
음.
근데 이제 확실히 이제 연애와 결혼이 다르다라고 느, 저는 느낀 거는 <clears throat> 연애할 때는 어, 솔직히 이제 그냥 남자친구잖아요.
음, 음, 맞아.
Boyfriend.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음, 배우자라는 생각을 못했을 때는 조금 더 제 자존심이 살아있고 내가 더 강하게 나가고 좀 그런 게 있었어요.
음, 음, 음.
좀 의견이 더 강하고. 근데 결혼을 하고 나니까 음, 저는 저는 그랬어요. 죽어야지 생각밖에 안 되더라고요.
아.
응, 그러니까 솔직히 이게 올라오긴 해요. <laughs> 어떻게 안 맞는데 안 맞는데 어떻게 안
잠깐, 왜 웃죠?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요? 어.
죽어야죠, 죽어야죠.
해야
그냥
어,
해야죠.
웃기네요.
음,
저 어떻게 안 맞는데 그, 안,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났으니까 의견 충돌이 당연히 있고 한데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음. 당연히, 음,
근데 전 정말 많이 죽었거든요. <laughs> 저는 아, 그러니까 왜냐면 죽었다는 게
예수님인 줄 알았어. 자꾸 부활해가지고.
부활 많이 하지.
어, 그럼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예요.
어,
죽었다는 게 그러니까 뭐 모를 모를 수도 있어요.
농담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죠. 이제 다툼이 있고 나서 이제 각자의 시간에 생각을 할 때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음,
어, 그래도 그러니까 처음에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이랬어요.
어,
하나님 저 너무 지금 짜증나요 이러면서. 그래서 기도드리죠.
어, 어,
계속 이제 아, 이게 그 각자의 시간 동안에 각자 서로 기도를 드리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하나님 저 진짜 너무 짜증나요. 근데 하나님 그럴 때마다 죽어.
하나님이, 어,
순종해 이러시는 거예요. 남편의 말에 순종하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고린도 어디죠? 거기에 나오나?
뭐야?
남편한테 복종하라고 죽기까지 복종. <laughs> 아닌가?
많이 나오죠 그 말씀이.
이게 많이 나오죠.
그,
창세기도 사실 시작 때부터
많이 나오죠.
아, 맞아.
나오기도 하고.
음.
어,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요.
또, 또 이렇게 할렐루야.
근데 그 거기서 말하는 복종은 그런 복종은 아니긴 한데,
아, 존중한,
존중하라는 의미죠.
그쵸, 저는 뭐 하인 부리듯이 부르면 안 되는
음, 어,
음, 음, 음.
거니까 그런 거랑 좀 다르긴 한데 어쨌건
네. 그러니까 이제 남편의 말에 순종하라.
음,
그러니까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가 남편의 말에 순종하는 게 나에게 순종하는 것과 같다. 지금 이 가정 생활에서 <clears throat> 얘기를 하셔서 이해가 안 가지만 알겠습니다.
음, 음,
해서 죽었던 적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계속 이제 그렇게 이제 훈련을 또 시키시더라고요.
어,
나도.
음,
근데 그 죽는 시간이 <clears throat> 그 맷돌에 갈리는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 정말 많이 갈렸어요. 그래서.
맷돌이네요?
아니 근데 이제 같이 같이 갈리죠.
같이.
저만
그런가 봐요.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죽었겠습니까? 같이 죽었겠죠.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그냥 가정생활을 하면서 저 혼자만으로는 되는 게 없는 거예요.
맞아. 같이 해야 돼. 어.
<laughs> 저, 저 혼자만으로는 이제 제가 아무리
에베소서 5장 22절이래요.
네, 저희 양,
네.
목사님
양준원 목사님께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응.
에베소서 5장 22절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죽게 하듯 아멘.
살아계신 성경책이시에요.
맞아.
저희 듣고 계시거든요.
지금 계속 듣고 계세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그렇게 또 결혼 생활에서는 는 내가 그 그거죠.
음,
연애계 때의 자존심을 내세웠던 그런 사소한 거 가지고는 서로 이제 그런 거 자존심 세우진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서로 죽어요. 서로 이해하고 넘어가려고 하고 서로 하나님 말씀으로 좀 더 순종하려고 하고 가정 생활 안에서도 또 훈련이 돼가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계속 말씀이, 말씀으로 훈련받고 있으니까 그게 진짜 가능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리고 이제 이제 요즘 또 설교를 많이 또 하시다 보니까 이제 말씀으로 탁 <laughs> 엄청 찌를 때가
음,
뭐 의도한 건 아니에요. 제가 뭐 알고
아,
아, 잘 찔러요, 아주.
하는 것도 아니고.
아,
네.
아, 그냥 아, 그럼요, 그럼요.
말씀의 검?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워낙 그 이성적인 거에 말씀이 같이 이제 부합되다 보니까 틀린 말 안 해요.
어, 아,
아, <laughs> 틀린 말 안 해요.
어,
음, 그래서 그냥 또 거기서도 또 저는 이해하고 넘어가게 되는 것 같고.
음. 근데 그 죽는 시간이 점점 빨라지죠.
맞아요. 점점 빨라지고 이제 뭐 사소한 거 가지고는 뭐 감정의 요동도 없어요, 이제.
아, 그래요?
그냥 어 그냥 진짜 사소한 거 가지고는 어, 죽어야지 또.
어,
그러니까 의견을 안 낸다 그런 차원이 아니라 어 맞춰 서로 맞춰주고 맞춰 나갈 수 있는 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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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
음.
맞추고 자존심을 세운다라기보다는 음, 배려하고 좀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배려하고, 음, 음, 어.